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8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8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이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과 함께 배를 타고 건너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이 저와 한번 지금 상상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내가 배를 함께 지금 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떠실까요? 누가 함께 배를 타고 있다고요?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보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내가 탄 배에 예수님도 지금 함께 타고 계신 겁니다. 무서울 것이 없지 않을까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갑자기 광풍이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광풍이 바다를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 찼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누구와 우리는 배를 함께 타고 있다고요? 예수님입니다. 정말로 내 눈앞에 예수님이 계신 겁니다. 그런데 내 눈앞에 광풍이 몰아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 여러분이라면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래도 예수님이 같이 타고 계시는데 뭔 걱정인가? 난 전혀 걱정 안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지, 에이, 그래도 사람이 광풍이 몰아치고 배에 막 물이 가득 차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는데 솔직히 무섭긴 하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십니까? 제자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심지어 그 상황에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예수님을 깨우며 소리치죠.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주님 일어나십시오. 지금 우리가 광풍에 휩쓸려 죽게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그러자 일어나셔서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셨고 즉시 광풍은 그쳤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바다는 잔잔해졌습니다. 광풍을 잔잔케 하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눈앞에 예수님이 계신데 강풍 따위에 벌벌 떠는 제자들이 여러분은 지금 당장 어리석게 보이시나요? 참으로 예수님이 눈앞에 계시면 광풍이 몰아치고 배에 막 물이 가득 차도 무서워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까? 제자들이 광풍 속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을 깨우며 뭐라고 부르죠? 주여 주여 라고 깨웁니다. 우리가 인생에서 폭풍 같은 때를 만났을 때 우리는 뭐라고 기도를 할까요? 주여 주여 하고 기도합니다. 그리고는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뭐라고 말했나요? 우리가 죽겠나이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또한 그분이 생명의 주관자이시요 만유의 주이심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고난이 닥쳐올 때마다 두려움에 벌벌 떱니다. 마치 내 삶이 끝날 것처럼 낙심하고 절망하고 힘들어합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제자들에게, 아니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물어보고 계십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의 믿음은 어디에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믿고 계신가요? 광풍이 아니라 세상이 두 쪽 난다라고 해도 내 눈앞에, 내 옆에, 심지어 내가 탄 배에, 같은 배에 예수님이 함께 하고 계심을 믿는다라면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두렵지 않아야 하는 것이 믿음 아닐까 생각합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아, 그럼 알고 있죠. 그거 우리가 생각으로는 알고 있는데 그게 믿음인 거 아는데 근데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잖아요 라는 핑계를 우리가 대면서 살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연약한 인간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묻고 계신 겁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우리는 더 이상 나는 연약한 인간이라서요 라는 핑계를 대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는 연약한 인간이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분명 강하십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분명 할 수 있으십니다. 언제까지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을 보면서 그거는 다윗이니까요 라고 하시겠습니까? 언제까지 광풍 속에서 두려워서 벌벌 떨며 지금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소리치는 제자들을 보면서 그래, 사실 공감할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무서울 수 있지 라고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더 이상 연약한 인간이라는 핑계를 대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네, 물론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이 두려움에 떨어도 된다라는 변명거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일까요? 나는 연약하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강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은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는 그 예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삶이 두려우십니까? 그 상황을 어떻게 뚫고 나가야 할지 모르겠습니까? 두려움을 잠잠케 하는 길은 그 두려움을 예수님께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인생에 들이닥치는 고난과 마주할 때 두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에 잠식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들에 잠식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과 한 배를 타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신다면 부디 그 배를 예수님께 맡겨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25절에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구절을 마태복음 8장 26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마가복음 4장 40절에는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서워하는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예수님과 한 배를 타고서도 무서워한다라는 것은 사실 우리가 조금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 믿음이 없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네, 사랑하는 우리 말씀삶 공동체 여러분, 예수님을 믿지만 두려우시지요. 사실 알고 있습니다. 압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그것을 뛰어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려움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더 이상 우리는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두려운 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어요 라는 변명을 늘어놓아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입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신명기 31장 6절입니다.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사야 44장 2절입니다. 성경에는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구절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두려워했습니다. 삶에서 마주하는 모든 순간이 두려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서 폭풍이 몰아치면 두려움에 휩싸여 어찌할 줄을 모르는 저를 바라봅니다. 주님, 이제는 연약한 인간이라는 핑계를 대지 않기로 이 시간 결단합니다. 나는 연약하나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하시니 나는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나는 할 수 없으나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하실 것이 없으시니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광풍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가오니 주님, 내 인생의 온전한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예배를 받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날마다 말씀 보고 쉬지 않고 기도하여 말씀이 삶이 되는 말씀삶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연말에 진행되는 사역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태원 참사로 고통받는 유가족들에게 하늘의 위로가 있게 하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온 세계 열방을 불쌍히 여기사 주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개인의 기도 제목과 공동의 기도 제목으로 다 같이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돌아가겠습니다.